아, 그 맛없어요.
나는 애플민트.
슈팅스타. 그 입에서 막 그냥 팍팍팍 뛰는 거 아니야?
난 애플민트.
그거 어제도 먹었어요.
그 애플민트는 사과랑 치약이랑 섞은 그런 맛이잖아.
네.
맛없는 것도 먹어.
저 사과보다 치약이 더 맛있던데요?
아이스크림은 무조건 세 가지 맛밖에 없죠. 아이스크림 맛 왜 세 가지야?
바닐라,
바닐라.
초코.
요거트, 초코.
아니에요.
초코.
초코, 그 다음 딸기.
딸기.
이 세 개면 충분하죠.
아, 체리도 넣어요, 체리.
아니에요. 치약도 있어야 돼요.
체리 초콜릿.
안 돼.
사과도 있어야 되고.
세 가지 마시면 됩니다. 여기 봐봐.
녹차는요?
어? 그 나뚜루에서만 맛있어요.
녹차는요? 아,
두 1차 방정식 x는 이거 이런 거 복잡하면 어떻게 하라고? 그냥 y는 이라고 해서 고치라고. 근데 얘들아, 방정식의 성질을 이용해갖고 넘긴 다음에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눠주는 것도 좋은데 우리 배웠지 않나? 연습 한번 해볼까? 이거 기울기 얼마야? 하나, 둘, 셋.
2. 아, 마이너스 2. 아닌데?
2분의 1.
2분의 1이죠.
아, 2분의 1. 아, 네.
마이너스 b분의 1. 그 다음 y절편은
마이.
1.
1이죠.
아,
에라이. 얘 고치면 얼마가 된다는 거야? Y는 2분의 1 x 마이너스 플러스 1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마이너스, 플러스요, 플러스.
얘 고치면 어떻게 돼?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3 x y절편은 없고 y절편은 없잖아.
2, 2분의 3. X. 아, 네.
상수항이 없어. 이해 가 안 가? 됐어?
네.
그래서 두 직선 L, M 이렇게 했을 때 PQ의 값을 구해. 아, 얘들아, 이건 나는 정말 중요한 문제라고 봐요. 이거 왜 중요하냐면 이 문제는 충분히 기출로도 나올 수 있는 게 이건 점에 대한 해석을 정말 잘해야 돼요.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 점들 해석이 X축, Y축 막 이렇게 막 있다 보니까 애들이 헷갈려 하는데 점만 잘 파악하면 충분히 구할 수 있어요. 무슨 뜻인지 한번 볼게요. 봐봐. 일단 요 직선, 즉 얘를 한번 봅시다. M이라는 직선과 L이라는 직선이 각각 어딜 지나는지 우리 알아 몰라? 모르지? 그러니까 얘가 뭔지는 잘 몰라. 그러니까 L은 음수고 그냥 M은 양수 이 정도밖에 모르는 거지. 근데 얘 직선, 이 직선도 지금 어떻게 해? 원점 하나만 띠까니 지나니까 잘 모르는 거야.
아.
이해가 안 가? 이해가? 근데 얘 직선은 봐봐. 온전히 다 줬잖아 지금. 맞냐 안 맞냐? 온전히 다 줬죠? 겁내 친절한 거죠. 이 직선 얘기하는 거야. 맞아 안 맞아? 이 직선 원전이 다 줬으니까 얘 지나는 점에 x절편하고 y절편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있죠? 근데 물어볼게. 내가 이 직선의 x절편을 지금부터 구할까? y절편을 구할 거 아니?
Y랑.
얘 y절편이라면 여기지. 이 새끼 쓸모 있냐 없냐?
아, 없어요.
없어요. P값은 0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얘 y절편 필요 없습니다. 뭘 구하려고 해야 될까? 그렇지. 이 점 볼 줄 알아야 돼요. 이 점은 뭡니까? 이 직선의 x절편이지. 얘 가냐 안 가냐?
예.
얘 가? 그럼 이 직선 좌표는 뭐예요? 하나 둘 셋.
마이너스 2.
오케이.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는 거죠.
0,0.
좌표는 x절편은 마이고.
네.
얘 가 안 가?
가요.
그럼 여기서 짠! L값 나온다. 직선 L. 직선 L은 뭐야? 직선 L의 정체는? X축에 마이라는 점을 지나는 Y축에 평행한 직선이며 X축에 수직인 직선이지.
X는 X는 마이너스 2. X는 마이너스 2.
X는 마이너스 2지. 그렇지. 이해 가 안 가?
가요.
그 말은 또 무슨 뜻이기도 할까? X가 마이너스 2일 때 맞아 안 맞아?
뭐지?
얘 직선의 Y값이 얼마냐고 물어보는 말하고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은 거죠. 그럼 X에다 마이너스 2를 쑤셔넣으면 마 6이지.
네.
마 6이랑 뭐랑 더해 6, 0 나와. 6 더해야 되잖아. Y값은 얼마야?
3.
3이지. 아, 얘가 그러면 3이라는 얘기니까 오호! M값도 뭐가 나오는 거야? 나오죠? 직선 M 불러요. 시작. Y는 3이라는 거지. 나 혼자 물어보고 나 혼자 대답하고 혼자 수업하고 아주 좋네.
Y는 3. 그렇군.
얘 가 안 가?
가요.
그럼 Q값은 얼마냐라고 물어봤으니까 Y가 3일 때 이 직선에서 X값 물어보는 거지. 그럼 Y에다 3 쑤셔 넣어버리면 되잖아. 3 쑤셔 넣어봐. 마6이지. 마6 플러스니까 마4지. 마4 넘어가니까 얼마야? 4지. 그럼 Q값은 얼마야? 4잖아.
4.
맞아 안 맞아?
네.
맞아? 선생님! 그럼 P값은 어떻게 구하세요? 이제 여러분들이 P값만 구하면 되겠지? P값의 정체는 뭐예요?
교점좌표.
요놈의 두 직선 교점의 무슨 좌표? 교점의 무슨 좌표? Y 좌표가 바로 뭐가 돼?
Y P.
P값이 되겠지? 두 직선 온전하게 다 준 거니까 교점 좌표 어떻게 구해요?
예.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우측에서 떨어지는 수가 있어요? 알아서 하세요. P좌표 구할 수 있겠어, 없겠어? 있겠어?
네.
이제 여러분들이 하세요.